오늘은 파스칼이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팡세를 잘 아실 거예요. 팡세를 썼던 저자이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전자계산기를 만든 사람입니다. 세상에 태어난 사람 중에 가장 머리가 좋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 이 사람이 파스칼입니다. 그 파스칼이 많은 이론을 만들었는데 그 이론 중에 게임 이론이라는 이론을 만들었습니다. 게임을 할 때 어디에 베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베팅을 할 때는 반드시 승산이 있는 곳에 베팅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확률 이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확률 이론을 가지고 이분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할 때 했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젊은 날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난 이 파스칼이 프랑스 파리 대학에서 그 예수님을 증거하게 됐는데 자기가 만든 게임 이론, 다시 말하면 확률 이론을 가지고 학생들한테 질문 수업을 한 거죠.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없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사는 사람이 있고 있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안 믿는 거죠. 그 없다에다 베팅을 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곳에 베팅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는데 우리가 언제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알 수가 있냐면 죽은 이후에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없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살았다. 근데 죽음 이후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 망하는 거죠. 만약에 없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살았는데 없어. 그러면 다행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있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사는 사람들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천국과 지옥이 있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어보니까 천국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박이죠. 수지 맞은 인생이란 말이죠. 근데 천국과 지옥이 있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살았는데 죽어보니까 천국과 지옥이 없어요. 그러면 본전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논리와 이성과 판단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천국과 지옥이 없다에다가 베팅을 해야 돼요? 있다에다 베팅을 해야 돼요? 당연히 있다에다 베팅을 해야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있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살아야 되고, 확률적으로 생각을 해도 오십 퍼센트니까 이 오십 퍼센트는 없다의 오십 퍼센트, 있다의 오십 퍼센트인데 우리가 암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의 확률을 위해서도 암보험을 들잖아요. 근데 천국과 지옥은 오십 퍼센트나 돼요. 여러분, 천국이 있다에다가 베팅을 하고 살았는데 죽음 이후에 천국이 있다? 이거는 완전 대박이지만 없다에다 베팅을 하고 살았는데 죽어보니까 있다면은 완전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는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선택 과목이 아니에요. 반드시 믿어야 돼요.